자, 삼각함수 최대 최소 뭐 내용 없습니다. 그래서 간단합니다. 다 우리가 지수로그 함수랑 삼각함수 다 세 개씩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앞에 거 복습하면 지수 로그 함수 최대 최소, 그 다음에 삼각함수 최대 최소. 자, 살펴보면 다 포인트는 똑같아요. 이거 일 차식 형태, 이 차식 형태, 지수로그 함수는 산술기하, 요렇게 세 가지 있었고, 일 차식 형태의 포인트는 증가 감소 함수였고요. 증가 감소 함수였고, 이 차식 형태의 포인트는 티 이 차 함수 최대 최소였죠. 그 다음에 산술기하 형태, 요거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는 이 루트 앞뒤보다 크거나 같다. 단 등호는 앞이랑 뒤랑 반띵 반띵 같을 때 성립한다. 요게 우리가 산술기하 형태였고요. 다만 조심해야 되는 거는 에이엑스를 t 치환하면 t가 무조건 양수라는 거. 요거 무조건 잡아 들어가면 되고요. 자, 삼각함수 최대 최소도 똑같습니다. 일 차식 형태, 이 차식 형태, 그 다음에 요거는 분수식 형태 세 가지 들어가 있고, 일 차식 형태, 일 차식 형태의 포인트는 요거 어차피 선생님이 아까도 했지만 요 최대값, 절대값 A 플러스 D, 최소값 마이너스 절대값 A 플러스 D. 그래서 싸랑 코는 지가 놀아봤자 말부터 일까지 논다는 거. 그거 앞에 했던 거 진폭이랑 Y축 평행이동 그 내용 했던 거고요. 자, 이 차식 형태도 T 이 차 함수 최대 최소 똑같습니다. 이 차 함수 최대 최소 똑같고, 요거는 다만 사코를 사인이나 코사인을 t로 치환하면 사코는 지가 놀아봤자 말부터 일까지 논다는 거. 요게 키예요. 자, 분수식 형태에도 똑같이 유리함수 최대 최소 쓰면 됩니다. 근데 유리함수 자체도 우리가 증가 또는 감소함수기 때문에 결국 양 끝에 함수값 들어가는 거라서 쉬워요. 자, 그래서 다시 살펴보면 일 차식 형태는 앞에서 우리가 앞서서 했습니다. 그래서 요 A가 진폭에 영향을 미친다고 했고, 이 D가 우리가 Y축 평행이동 요소인데 요거 두 개로 최대 최소가 결정된다고 했죠. 다시 복습하면 요 B는 주기에 영향을 미치는 애였고요. 이 C는 X축 평행이동 요소고 요거는 결국 선생님이 맨 마지막에 구해라고 했고 극대점 좌표 대입해라 했어요. 극대점 좌표 대입하면 요게 코사인은 빵이 일, 사인은 이분의 파이가 일. 요거 이용해서 다 풀어낸다고 했어요. 좀 전에 했죠. 그래서 아이디어 같습니다. 자, 뭐 새로운 내용 아니에요. 자, 모든 실수에 대해서 F의 x 플러스 p equal fx 요거 요걸 만족하는 최소의 양수. 요게 지금 주기가 p라는 거죠. 주기가 p라는 거고, 그래서 주기가 사 파이인 거고 최대값이 삼, 최소값이 일이라고 했죠. 여기서 항상 단서는 잘 보세요. A, B 둘 다 양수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최대값은 여기 나와 있는 사인 덩어리가 지가 놀아봤자 말부터 일이니까 요게 덩어리가 일일 때, 그래서 A 더하기 C 요게 지금 삼이고 최소값은 저 사인 덩어리가 마 일일 때 마 A 더하기 C 요게 지금 일인 거죠. 그래서 두 개 연립하니까 C 값은 이, A 값은 일이겠네요. 요렇게 지금 구해냈고요. 주기, 주기는 요게 지금 비엑스죠. 그래서 비엑스가 이 파이니까 주기는 절대값 비분의 이 파이가, 그래서 주기가 지금 사 파이였죠. 그래서 b 값은 양수라 했으니까 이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함수. 자, 요 이 번은 우리가 별표를 세 개를 칩시다. 선생님이 여러 번 썼지만, 여러 번 썼지만, 요게 지금 y는 절대값 엑마 a 더하기 b 요거랑 y는 엑마 a 제곱 더하기 요거랑 성격이 비슷하다고 했죠. 그래서 요 놈은 v인 거 알고 있죠? V. 그래서 구체적으로 보면 여기가 기울기가 일, 여기가 기울기가 마일. 그래서 좌미가 마일이고 우미가 일이라서 미분 불가능이고, 요게 지금 빵 되는 점이 꺾이는 점이죠. 그래서 여기가 a, b 될 거고, 마찬가지로 이차함수 뭐 많이 그렸지만 요거 마찬가지로 요게 빵 되는 점이 꼭지점이죠. 그래서 여기가 a, b 될 거고, 차이점은 미분 가능, 미분 불가능 차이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둘 다 요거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죠. 그래서 대칭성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x는 a 대칭입니다.
대칭 나오면 무조건 중점 연결시키는 거 잘 체크해 놓고요. 그래서 요것도 별말 없이 y는 삼의 코사인 x 빼기 파이 빼기 일 최대 최소 물어봤으니까 그냥 이 덩어리를 이 덩어리를 t 치환하세요. 자, t 치환해버리면 요놈이 y는 절대값 이 더하기 삼 티 빼기 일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접어 올린 거라서 v예요. v. 그래서 요것도 v 딱 그려주고 요게 지금 빵 되는 점, 요 꺾이는 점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콤마 마일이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코사인을 치환했기 때문에 저 코사인이 뭔지 모르지만 마일부터 일까지만 들어가요. 그래서 무조건 일부가 잡혀요. 그래서 요거는 옆에 써놨지만 브이 일부입니다. 브이 일부 y 값의 최대 최소. V 딱 그려주고 일부 잡으면 마일부터 일이니까 대충 잘 모르겠지만 여기가 마일 콤마 뭐식이고 요쪽이 요만큼이 일 콤마 일 딱 집어넣으면 일 콤마 사죠. 그럼 저 빨간 부분에 y값 최대 최소기 때문에 최소값 마이너스 일, 최대값 사입니다. 그래서 브이 일부라서 빨간 거 y값 최대 최소기 때문에 최소값 마 일, 최대값 사. 브이 일부, 이차함수 일부 아이디어 같습니다. V 나온다고 당황하지 말 것. 자, 다음 페이지 이 차식 형태. 자, 이 차식 형태도 문제는 똑같은데 항상 단계 밟으세요. 삼각함수는 뭐부터 째려봐야 한다고 했어? 각부터 째려봐야 한다고 했지. 그래서 무조건 각 통일, 종류 통일, T 이 차 함수 일부 최대 최소. 각 통일, 종류 통일. 각 통일은 항상 단계 밟습니다. 주기 날릴 거 있으면 날리고 우함수, 기함수 쓰고 그리고 이분의 파이 플마 세타, 파이 플마 세타, 이분의 삼 파이 플마 세타 남으면 각변환 쓰고 각 통일 한 다음에 종류 통일 다 제곱관계 싸제곱을 일마 코제곱으로 코제곱을 일마 싸제곱 바꾸고 나면 종류 다 정해지고 나면 싸코 치환하면 T 이차 함수 일부 최대 최소 됩니다. 그래서 삼 번 살펴보면 일단 제일 처음에 각부터 째려봐. 각이 지금 어쭈구리 이 통일이 안 돼 있죠. 각이 다 제각각이죠. 그럼 각부터 맞춥니다. 주기 날릴 거 없고 우함수 기함수 쓸 거 없고 각변환만 들어가면 되겠죠. 자, 하나씩 갈게요. 자, y는 자 갑시다. 이분의 파이에서 뭐 뺐지? 그럼 이분의 파이에서 뭐 뺐으니까 몇 사분면? 일 사분면 코사인 부호는 양수 이분의 파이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고 뒤에 거 남기기. 자, 이게 삼 코제곱 됐고요. 자, 뒤에 거 갈게요. 자, 파이에서 뭐 더했죠? 파이에서 뭐 더하면 몇 사분면? 삼 사분면 사인 부호는 마이너스 파이니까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고 뒤에 거 남기기. 이렇게 돼서 각은 있다 일단 다 세타로 맞췄죠. 그러면 종류를 한 종류로 가야 되는데 요게 싸제곱도 있고 코제곱도 있는데 여기 지금 싸가 보이죠? 그래서 이 코제곱을 일마 싸제곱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종류를 맞추세요. 그러면 사제곱 마이너스 삼에다가 제곱 허리 걸리네. 자, 일 사제곱 빼기 마이너스 사 사 이렇게 해서 정리 한 판 갈게요. 사 사제곱 사 사제곱 그 다음에 요거 하면 마이너스 사 사 빼기 삼 이렇게 됩니까? 자, 그러면 사인입니다. 사인 x를 t로 치환하면 요게 마찬가지로 사 티 쭈구리 사 티 제곱 마사 티 빼기 삼 이렇게 되죠. 다음 t 이 차 함수죠. 그러면 우리가 그래프 그립니다. 샥 그리면 여기가 사 묶어내면 잘 모르겠 이분의 일 콤마. 자, 이분의 일 집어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분의 일 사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거 t 어디부터 어디 하면 마일부터 일까지라고. 마일부터 일까지. 자, 이렇게 될 거니까 일부 체크하면 대충 여기가 마 일, 마 일 집어넣으면 팔, 오 이렇게 될 거고요. 일은 잘 모르겠지만 대충 뭐 어딘가 일이 있겠죠. 이렇게. 그러면 역시 똑같이 빨간 부분 y값 최대 최소니까 최소값 마사 최대값 오 나옵니다. 그래서 역시 앞에 브이 일부처럼 이 차 함수 일부, 다만 그 전에 각 통일, 종류 통일, 치환. 알겠지? 요 패턴만 잡으면 됩니다. 자, 이것도 쉬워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sin x를 t로 딱 치환해 주세요 하고 있지. 그러면 요게 sin x를 t로 치환하면 t는 아, 일부터 일까지겠죠. 그러면 요 함수가 y는 t 플 이분의 삼 티지. 유리함수죠. 유리함수는 이래나 저래나 그래프 안 그려도 최대 최소를 물어봤기 때문에 요걸 우리가 에프티라고 하면 양 끝에 함수값이 최대 최소예요. 그래서 에프 마 일 집어넣으니까 마 삼, 에프 일 집어넣으니까 일. 그래서 작은 놈이 최소, 큰 놈이 최대. 그대로 가져가면 됩니다. 쉽습니다.
자, 요것도 치역이 A부터 B까지라 했는데 요거는 절대값 sin x를 t로 치환하면 이거 아까 방지턱 모양 띠용띠용띠용띠용 가던 거 기억나지? 그래서 요거는 최소값이 얼마? 영부터 일까지인 거죠. 그러면 또 똑같이 저 절대값 sin x를 t로 치환하고 나면 요게 t 플러스 일 분의 t 이렇게 될 거니까 요거 지금 집어넣으면 요걸 우리가 에프티라고 하면 요게 f 빵 집어넣으면 빵이고 에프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이니까 요게 최소값이라서 A, 요게 최대값이라서 B입니다. 그래서 문제 쉬워요. 치환하고 나면 마일부터 일까지. 자, 다만 육 번은 육 번은 한 개 조심하세요. 처음에 나오면 당황할 수 있으니 별표 두 개만 치고. 자, 저거니까 싸도 있고 코도 있잖아요. 그래서 한 종류 치환이 안 되지. 그래서 요거는 포인트가 아래 위로 코분의 일을 곱해가지고 탄젠트가 코분의 싸죠. 그래서 요걸 y는 자, 분배 법칙 하면 삼 빼기 탄젠트 세타 분의 탄젠트 세타 더하기 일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거는 탄젠트 세타를 t로 치환을 하면 세타가 영부터 사분의 파이까지인데 탄젠트 빵이 얼마? 빵. 기함수 원점 지남. 그 다음에 탄젠트 사분의 파이, 사분의 파이 사십오 도니까 요거 기울기 일이겠죠. 그러면 똑같아요. 요것도 y는 삼 t분의 t 플 일 역시 유리함수고 요걸 우리가 에프티라고 하면 요게 f 빵, 빵부터 일까지니까 빵 집어넣으니까 삼분의 일, 에프 일, 일 집어넣으니까 일이네요. 그래서 요게 최소, 큰 놈이 최대, 요렇게 풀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 문제니까 요렇게 잘 잡아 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삼각함수 최대 최소 마무리 지을게요.